자, 유형 4번. 이번에는 조건식을 만족하는 항등식 대가 있습니다. 자, 앞에 나왔던 문제하고 차이점을 잘 봅니다. 모든 실수 xy에 대하여 자, 요런 문장이 들어가 있으면 주어진 식을 x, 그 다음에 y, 그 다음에 xy 없는 자, 요런 식으로 정리를 했습니다. X가 마음대로 변하니까 뭐 앞에 0이 돼야 되고 y 값도 마음대로 변하니까 계수가 0이 되고 그 다음에 이놈도 역시 0, 1에가 문제를 해결을 했는데 자, 여기에서 xy는 독립적으로 변하는 놈입니다. X가 1일 때 y가 0이든 1이든 2든 상관없이 이 말입니다. 아무 관계없는 서로 독립적인 변수일 때고 지금부터 다루는 요 문제는 xy 사이에 어떤 관계가 있다 이 말입니다. 자, 예를 들어가 x 더하기 y가 1을 만족하는 이놈을 만족하는 그 다음에 모든 실수 xy 요래 나오는 자, 위에서는 x와 y가 아무 관계없이 독립적으로 변했는데 밑에서는 요 등식을 만족하면서 변해야 된다 이 말입니다. X가 0일 때 y 값은 1밖에 될 수 없다 이 말입니다. 지 마음대로 변하는 게 아니고 요 관계를 만족하면서 변해야 된다 하는 겁니다. 종속이다 이 말입니다. 자, 요런 형태의 문제는 주어진 식을 한 문자에 관하여 정리한 다음에 그 다음에 y 자리에 이놈을 잡아여가 한 문자를 소거해라 이 말입니다. 이해됐습니까? 한 문자에 대하여 정리한 후에 주어진 식에다가 대입을 해가 남은 문자에 대한 항등식으로 문제를 풀어라 하는 말입니다. 자, 차이점을 꼭 기억합니다. XY 사이에 아무런 관계가 없는 항등식, XY 사이에 어떤 조건이 주어진 항등식 이 말입니다. 자, 115번. Y-x가 1을 만족하는 모든 실수 xy 대가 있습니다. 자, 요 등식을 만족하는 xy니까 한 문자를 소거할 겁니다. 자, y 대신에 들어갈 수 있는 놈이 x 더하기 1. 자, 이놈을 갖다가 주어진 식의 y 자리에 다 대입을 해라 이 말입니다. 이해됐습니까? 자, 그럼 준식은 ax제곱, 그 다음에 더하기 2ax, 그 다음에 y 자리에 x 더하기 1 들어가고, 그 다음에 마이너스 cx, 그 다음에 또 마이너스 y 자리에 x 더하기 1이 들어가고, 이제 남은 문자는 x고 요 식이 x에 대한 항등식이다 요 말이 되는 겁니다. 이해됐습니까? 한 문자를 소거하기만 하면 되는 겁니다. 자, 쭉 전개합니다. Ax제곱, 그 다음에 2ax, 그 다음에 bx제곱, 그 다음에 2bx, 그 다음에 더하기 b, 마이너스 cx, 마이너스 x, 마이너스 1, 마이너스 1 요래 됩니다. 자, x에 대한 2차항이 a 더하기 b의 x제곱, 그 다음에 1차가 이놈, 이놈 요래 되는 겁니다. 2a, 그 다음에 더하기 2b, 그 다음에 마이너스 c, 마이너스 1의 x, 그 다음에 x 없는 상수가 요래 되는 겁니다. b 마이너스 2가 0 요래 되는 겁니다. 자, 요 식이 x에 대한 항등식이니까 2차 항계수가 0 돼야 되고 1차 항계수 0 돼야 되고 상수도 역시 0 돼야 되는 거예요. 이해됐습니까? 맨 뒤에서 b값이 얼마? 2가 나오고 맨 앞에 b 자리에 2를 잡아야 하니까 a 값이 마이너스 2가 나오고 다시 요 자리에 구한 걸 잡아야 되는 겁니다. 마이너스 2 들어가서 마이너스 4, b 자리에 2 들어가서 플러스 4, 마이너스 c 마이너스 1이 0. 그래서 c값 마이너스 1 이렇게 구해지는 거예요. 한 문자 이꼴로 고치가 뭐 문자 하나를 소거하시오 이 말입니다. 그 세 놈의 합 이 말이 되는 겁니다. 이해됐습니까? 자, 116번 마찬가지. XY 사이에 요 등식을 만족하는 이래 돼 있고, 그 다음에 요 식이 항상 성립돼가 있습니다. 자, 요번에는 x를 없앱시다. 그래서 x하고 같은 놈 마이너스 2y 더하기 1. 자, 이놈을 x자리에 대입하시오 이 말입니다. 그럼 주어진 식이 3a x자리에 마이너스 2y 더하기 1 들어가고 그 다음에 더하기 by 오른쪽에 15. 전개하면서 좌변으로 이항시킵니다. 요래 전개하니까 마이너스 6ay 그 다음에 더하기 3a 더하기 by 그 다음에 마이너스 15 이퀄 0. 자, 요게 남아있는 문자 y에 대한 항등식이다 하는 겁니다.
Y 들어가 있는 게 마이너스 6a 더하기 b의 y, 그 다음에 y가 없는 3a 마이너스 15 equal 0 요래 정리되고, 이게 y 값에 관계없이 성립하는 조건은 1차 계수 0이고 상수도 0 요래 되는 겁니다. 요때 요 뒤에서 a 값이 얼마? 5가 나오고 a 자리에 5를 잡아야가 b 값을 구하는 겁니다. B 값은 마이너스 30이 넘어가서 플러스 30 요래 구해지는 겁니다. 이해됐습니까? 117번도 마찬가지. XY 들어가 있는 등식, 그 다음에 요 등식이 항상 성립. 자, <clears throat> 분수에 있는 것보다는 x equal로 고칩시다. 양변에 2를 곱하고 x-1이 2y 더하기 2, 마이너스 1 넘겨주니까 x는 2y 더하기 3 요거하고 같다 이 말입니다. x 자리에 대입을 할 겁니다. 자, x 자리에 x하고 같은 2y 더하기 3, 그 다음에 마이너스 by 더하기 6 equal 0. 자, 요 식이 남아있는 문자 y에 대한 항등식이다 이 말입니다. 전개하니까 2ay 그 다음에 플러스 3a 마이너스 by 그 다음 플러스 6 equal 0. y 1차가 2a 마이너스 b고 그 다음에 y 없는 상수항이 3a 더하기 6 equal 0 요래 정리되는 거예요. 1차 항계수 0 돼야 되고 상수항도 0 돼야 되고, 그래서 여기에서 a 값이 얼마? 마이너스 2가 나오는 거고, a 자리에 마이너스 1을 잡아였고 마이너스 b가 넘어와서 b 값은 마이너스 4 요래 구해지는 거예요. 조건식이 주어진 항등식입니다. 문자를 하나 소거하시오 이 말입니다. 118번도 마찬가지입니다. <clears throat> 요 등식을 만족하는 요번에는 y를 없앨 겁니다. X를 이항시켜가 마이너스 x 더하기 1, 밑에 y 자리에 다 대입을 하는 겁니다. 자, ax제곱 그 다음에 더하기 x, y 자리에 마이너스 x 더하기 1, 또 y 자리에 마이너스 x 더하기 1, 마이너스 bx, 그 다음에 c에 y 자리에 마이너스 x 더하기 1. 자, X만 남았고 이놈이 x에 대한 항등식이다 이 말입니다. 자, 쭉 전개해주고 ax제곱 그 다음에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x제곱 마이너스 2x 더하기 1, 그 다음에 마이너스 bx 마이너스 cx 더하기 c 더하기 1. 자, 2차 이놈 이놈 없어지니까 ax제곱이고 그 다음에 1차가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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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1 마이너스 b 마이너스 c의 x, 아니네, 여기에 2x가 있으니까 자, 이놈 이놈 계산해가 마이너스 1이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b 마이너스 c 요래 되네. 자, 그 다음에 상수가 1, 그 다음에 c 1, 그래서 c 플러스 2 요래 정리가 되는 거예요. X에 대한 항등식이니까 2차항 계수 0 돼야 되고 A값 0, 그 다음에 상수항도 0 돼야 되고 C값 마이너스 2, 여기에 마이너스 2 잡아야 이놈도 0 돼야 되고 그래서 B값은 1 요래 구해지는 겁니다. 문자를 하나만 소거하면 되는 겁니다. 잘 기억합니다.